이십일 번을 못 푸는 이유는 이 식에 대한 그래프라는데 그래프를 못 그리기 그렇습니다. 못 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프를 그릴 때 첫 번째 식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문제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래프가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래프 문제가 나왔을 때는 처음에는 이 그래프가 대략 어떤 모양일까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양을 아 조금씩 바꿔보는 거야. 이 말에 맞게. 알겠죠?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삼보다 작은 거 왼쪽, 삼보다 큰 거 오른쪽. 이 엑스제곱은 쉬워. 쉬워? 얘는 뭐야? 얘는 무슨 그래프야? 이름을 붙여야지 그냥. 무슨 그래프? 기본 그래프. 우리가 제목이 있잖아. 모든 그래프 첫 번째 대급박 제목, 제목 있잖아. 뭐라 말해야 돼 그는? 이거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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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함수. 어, 지수함수야. 지수함수 뭐만 생각해 일단. 밑이 일보다 크냐 작냐. 아, 이거 밑 맞아 안 맞아? 확인해야지. 얘는요? 이, 이걸 못 보니까 못 푸는 거야. 얘 그냥 다 보면 다 상수야. 표현이 복잡하게 됐을 뿐이야. 그냥 상수야. 그냥 요것만 보면 되잖아. 그럼 얘는 증가함수고 얘는 감소함수야. 그럼 삼에서 지금 끊겼으니까 삼을 넣어봐야겠네. 삼 넣어도 돼, 안 돼? 원래 수투를 안 배웠지만은 너도 일단 우리 함수 다 넣어, 넣어보는 거야. 삼 넣었던 팔, 삼, 오, 팔. 연결됐네. 연결되면서 얘는 올라가고 얘는 내려가는 그래프. 그러면 연결되면서, 어, 연결되면서 얘는 올라가는 그래프. 이렇게 올라가고 얘는 내려가는 그래프. 내려가는 그래프가 지금 뭐, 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이해됩니까? 됐어요? 근데 여기가 얼마라고 지금? 삼 콤마 팔이라고요. 이거 아직은 안 그랬어. 내가 이거 이 부분은 아직 몰라서. 됐어요? 그 다음 문제를 읽어 이제. 에프엑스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정수. y좌표 정수는 현재 몇 가지 보여? 팔까지는 보이죠? 팔부터 내려가야겠지. 팔부터 현재 몇 가지 내려갈 거야? 일까지 내려갈 거죠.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최대 몇 개가 나와? 팔은 하나에, 칠까지는 두 개, 열다섯 개가 최대값이야. 근데 스물세 개가 나오라 했어. 아니, 덜 끝났다 이 말이지. 만약에 얘가 만약에 여, 뭐 예를 들어서 열, 열 개야. 열 개면 이쪽은 무조건 여덟 개가 있을 거고 이쪽에 두 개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얘는 스물세 개가 나왔으니까 여튼간에 최대한 열다섯 개가 나올 거고 이쪽 그래프가 더 내려가야 된다 이 말이 되겠죠. 더 내려가야 된다 이 말이 되겠지. 여기까지 되시죠? 그리고 얘가 이제 라인 점근선이 있다 이거죠. 현재 위에까지 몇 개였어? 열다섯 개. 여기까지 몇 개?
여기까지 하면 정수야. 여기 정수 영. 여기까지 하면 몇 개? 열여섯 개. 몇 개 남았어? 일곱 개 남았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남았어. 그럼 얘는 칠하고 팔 사이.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팔하고 마이너스 칠 사이라고. 등호. 마이너스 팔은
붙여.
점근선이니까 안 들어갈 거고, 마이너스 칠은 있으면 안 되겠지. 등호는 여기. 누가? 점근선이. 그럼 포인트만 찾으면 되겠지. 포인트가 얼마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삼 플러스 A 플러스 팔. 얘가 포인트를 찍으면 점근선이 보이게 돼 있어. 얘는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고, 우리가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의 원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걸 포인트를 보, 보, 찾을 수 있겠지. 찍으면 점근선이 바로 보이게 돼 있다고. 그럼 뭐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a가 넘기면 마이너스 십육, 여기는 마이너스 십오. 십오부터 십육까지 사분의 이, 삼 플러스 이. 계산을 조금 편하게 나왔네, 그나마. 에? 안 그러면 로그로 써야 될 것 같은데. a는 또 정수라고 나왔으니까 답이 하나니까, 어? 십육이 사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겠죠. 되겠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프 그리고 마무리 작업. 응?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 푸는 문제 스타일입니다. 알았어요? 그러면 지수함수의 제일 중요한 내용은 뭐야? 로그함수 중요한 것은 일단 점근선에 대한 생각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 점근선의 위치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프를 달리 그릴 것이다 이거죠. 뒤에 가면 자 일 등급 문제에서도 꽤 몇 번, 몇, 몇 개 나와 있습니다. 설마 더 그래프가 있을란가? 뭐 그래프 나왔으니까요. 우리한테는 없네요. 갑시다. 그 다음에 사십팔 번, 칠 번.
사십칠 번 지수함수가 있어요. 감소. 그 다음에 에이원은 에이원이 에프투래요. 에이원. 에이원이 지금 아, 이를 넣었을 때 이 그래 함수가 에프엑스니까 이를 넣었을 때 에이원. 그 다음에 다시 요놈을 에이엔을 다시 집은 그 다음 에이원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이제 에이투가 되겠죠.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집어넣으면 이것이 에이쓰리 맞습니까? 다시 요놈을 이렇게 갖고 와갖고 집어넣으면 에이포 맞나요? 다시 갖고 와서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되겠지? 부호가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겠죠? 왜 그러죠? 왜 그러죠?
감소.
감소함수입니다. 감소함수야. 그럼 요 식의 의미는 어떤 의미야? 에이원을 함수에 이를, 이를 집어넣어서 에이원이 나왔지. 나온 놈을 또 함수에 또 집어넣었지. 맞나요? 그럼 또 집어넣었지. 합성함수죠. 합성함수잖아요. 그럼 이 말이네. 엑스원 밑에다 적어줄게요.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더 크다고 봤어요. 그러면 에프엑스원하고 에프엑스투는 어떻게 됩니까? 부등호 바뀌겠죠. 한 번 더 집어넣습니다. 부등호가 또 바뀌겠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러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지? 에이투는 지금 여긴가요? 에이투? 에이투? 에이투 다음에는 어떻게 돼? 아, 좀 더 나갔네요. 그래서 세 개, 세 개를 비교했으니까. 에이투가 지금 여기 집어넣으면 여기가 에이쓰리, 다시 집어넣으면 여기가 에이포. 그러지? 에이쓰리가 꼴등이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다. 점점 이렇게 주, 주, 좁아진다는 이런 생각이 있네요. 어? 점점 좁히다 보면 어디로 가겠어? 점점 좁혀지다 보면 어디로 갈까요? 좀 더 가볼까? 어디로 가는지 보여 안 보여? 이리로 가네. 이리로. 이리로. 하나는 이쪽에 놓이고 하나는 이쪽에 놓이고 왔다 갔다리. 그리고 나서 결론은 이제 요걸로 극한적으로 이 가까이 간다 이 말이 되겠죠. 알겠나요? 어. 다음 사십팔 번.
자, 일이 아닌 양수 에이비가 돼서 A가 B보다 클 때 두 함수, 지수함수 두 개를 비교했네요. 일이 아니라 했으니까 일단 지수함수 두 개를 비교할 건데 지수함수 종류는 우리 몇 가지 그려서 비교할 것이다? 총 네 가지의 그래프를 그릴 것이다 이거죠. 비교를 하려면 몇 개 비교해봐야지? 네 가지 그래프를 그릴 거야. 총 네 개를 그릴 거라고. 네 개를 비교를 할 게 어떻게 비교하냐면 이거 두 개 비교해야 되고 이렇게 두 개 비교해야 되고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해야 된다. 예? 실제 문제는 이 세 가지 종류가 세 가지. 일보다 큰 거 두 개. 여기다 일을 그어보면 우리가 위치가 여기가 밑이라고 했죠. 예? 여기가 밑, 밑, 밑 이래 된다고. 이 네 개 중에 두 개, 두 개씩 비교할 거야. 단 요놈과 요놈하고 요놈과 요놈은 의미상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 또는 이거 또는 이거 셋 중에 얘기를 해보자 하는 내용이야. 알겠나요? 그래서 어, n은, n은 양수입니다. 에프엔하고 지엔은 당연히 누가 더 커? 양수만 넣으면은 큰 놈이 크겠지. 그래서 A가 더 큽니다. A가 더 크다 했으니까 A가 더 커. 이건 맞는 말이에요. 얘는 뭐 한 거야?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지. n하고 마이너스 n을 집어넣었지. 자, 얘가 마이너스 n이 돼버리면 됩니까? b분의 일의 n제곱이 됩니다. 역수 형태가 돼. 다시 말해서 이 그림은 이것이 되고 이것은 다시 이것이 된다고요. 그럼 밑이 더 달라질 수도 있다 이 말이 되겠죠. 근데 얘가 더 크다는 말은 어떤 내용이냐면 에프엔은 에프엔은 어떤 놈이지? 여튼간 얘가 더 컸다는 것은 자, 이거 이거는 돼 안 돼? F가 이거고 G가 이거면 G가 이쪽이 이렇게 된다는 소리잖아요. 안 됩니다. 양쪽을 집어넣었을 때 역전이 돼야 돼. 그러면 A가 이거고 G가 이거면 돼요. 에프엔 G 마이너스 N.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지금? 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돼야 안 돼? 요거 요거는 요거 요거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아, 요게 F고 이게 G야. N을 넣은 것과 마이너스 N을 넣은 것이 이거 당연히 크겠지. 어? 어떤 의미인지 이해됩니까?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를 음수를 넣었다는 것은 우리가 보통은 절대값이라 말을 하는데, 어? 밑이 삼분의 일. Y축에 가까운 것이 급하게 변하잖아요. 이해 안 되면 이하고 삼을 집어넣으면 돼. 이, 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알겠지? 그래서 얘가 컸다는 말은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네요. 하나는 에프, G 얘도 되고, 되는 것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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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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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또 하나는 에프, G도 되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다는 것은 거짓이네요. 반례는 여기 있네요. 이게 A고 이게 B야. 이해됩니까? 아, 이게 A고 B, B라면 A에다 N을 넣었어. B에다 마이너스 N을 넣었어. 훨씬 크잖아. 이거는 역수가 되니까. 니는 틀렸다고 해? 케이스가 두 가지입니다. 됐어요? 자, F하고 G 마이너스 N이 같다는 말은 대칭적이라는 소리죠. 이거, 이거네. 이거하고 이거란 소리네요. 맞나요? 이거랑 이거란 소리죠. 또 다른 거 있나요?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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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F야. 요것이 G야. 말 안 되지? 지금 F가 지금 위쪽이 F야. 아래쪽이 G고. 요놈이 F가 되고 요놈이 G가 되면 말이 되네요. 대칭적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삼, 얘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되면 요놈과 요놈은 당연히 누가 더 크겠어? 아, 같아지는 것은 같아지겠네요. 같아지겠죠? 절대값이 같으니까요. 뭐 이런 문제가 과거에는 좀 중요하게 다뤄졌던 문제고, 우리한테 지수로그 함수 개형의 특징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연습해야 돼요. 오십 번. 똑같은 문제입니다. 오십 번. 오십 번 똑같은 문제야. 아까 몇 개를 그릴 거야? 네 개를 그려서 비교를 할 거야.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M에는 자연수만 집어넣었어요. 자연수만 집어넣어가지고 이 네 개의
어, 일단 얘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뭐야? 이가 몇이다? 이다. 이가.
이야. 여기 올라 그려보세요.
네 개의 그래프를 가지고, 음? 네 개가 아니라 이제 이 중에 하나는 A고 하나는 B야.
점이 몇이니?
여기까지? 근데 봐보세요. A만 보면 M에 누가 크다는 말이 있어 없어?
이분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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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있겠네.
없잖아. 이건 확실하네. 이거, 이거는 A하고 B를 넣었더니 이쪽이 더 컸어요. 그러면 B는 이쪽이고 A는 이쪽이야.
이렇게냐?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잖아. 같은 자연수를 넣었더니 A하고 B는 같은 자연수를 넣으면 B 쪽이 더 컸어요, 지금. 알겠어요? B가 위쪽에 있다는 건 사실이고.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몇 나와야 돼?
근데 비엔하고 비엔하고 B는 지금 순서가 그대로 갔지.
마이너스 육이야.
A하고 얘는 뭐야? 바뀌었잖아.
또 올라가면
얘는 뭐야? 증가함수고 얘는 감소함수란 생각이야. 모르겠으면 추론해야지. 찍어가지고. 알겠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케이스가 뭐 두 가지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B는 딱 봐도 B는 그대로 가고 A는 이쪽 아래쪽에 있으니까 B는 일보다 크다, A는 일보다 작다.
몇 나와야 돼?
M은 얘는 증가니까 이렇게 되고 얘는 감소함수니까 반대가 된다. 맞는 말이 되겠죠. 뭔 말인지 알겠죠? 어?
이분의
그러면 일단은 M이 더 크다라는 것은 M이 더 크다, M이 더 크다. 어, 일보다 작다, 일보다, 아, 둘 다 일보다 큰 것도 있네?
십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아, 요, 아, 사이도 끼어 있는 것이죠. 그럼 요거랑 요거랑 두 개를 비교해 봐야겠지.
y는 n분의 x라는
이거랑 이거. 근데 A가 이거이면 증가함수야.
다섯 개가 얘는 일단 n을
얘가 틀렸다고. 요 놈이 맞다고요? 다음 오십일 번.
여기에서 출발하는
자, 오십일 번은 내일 합니다.
m에다가
설명도 내일 할게요.
얘를 집어넣는 거야. m에다가 삼을 집어넣는
오십오 번.
y는 이의
자,
그러면 여기는
뭐 어, 평행 두 개당 그래프에 관한 문제니까 그래프의 성질을 좀 이용하라 이건 거고, 그래프에 대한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면 정보를 얻대. 어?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정보를 얻어 나가야 될 거고, 거기에 필요한 좌표를 하나씩 구해 나가야 된다 이거지. 그래프가. 그래프가 눈에 보이면 보일수록 문제가 쉬워지니까 쌤이 이런 말을 할 거야. 지금까지는 아주 좀 쉬운 문제니까 그런 내용이 안 나와. 그래프가, 그래프가 같은 그래프란 얘기가 된 거야. 평, 평행이동, 대칭이동에서 같은 그래프이면 같은 그래프란 말을 할 거고, 같은 그래프라는 것은 같은 점이 있다는 소리죠.
같은 점. 이동, 이동을 시켰을 때 요것이 이동하면 요 점이 된 거지. 그죠? 그러면 이 점에서 이 그래프를 보는 상황과 이 점에서 그래프 보는 상황은 똑같다 이 말이야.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 점에 대한 생각이 나온다는 것은 그래프가 대칭적인 내용이 있으면 그런 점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쉽게 풀 수 있다는 소리고, 직선이 나왔다는 것은 당연히 직선의 기울기적 성질, 직선이 제일 중요한 건 기울기라고 생각하면 돼. 기울기 성질을 잘 이용하면 문제를 좀 더 빨리 풀 수도 있을 거다. 이 정도에. 그 외에 안 보여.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건 다 그냥 좌표 써서 연산가라는 소리입니다. 그래프에 연결적인 관계가 있으면 그 연결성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으라는 소리고, 그런 연결성이 없다는 것은 그냥 연산 문제야. 얘랑 얘랑 만나는 점이 이거야. 근다 그래. 그러면은 이 점이 얼마다? 기역은?
하나, 둘, 셋, 넷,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보다 작냐 크냐? 앞쪽에서 해야 되는데 모르겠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되잖아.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요. 얼마야? 이분의 일이잖아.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이야. 그 다음에 지 마이너스 일은 얼마고? 일이야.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잖아. 어, 요거란 소리 여기 여기. 지 마이너스 일은 일이고 에프 마이너스는 이분의 일이니까 지금 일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다는 소리야 여기. 요 위치적 때문에 판단한 겁니다. 어? 다른 판단값도 있어. 얘가 일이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이겠지. 어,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야? 자, t가 양수입니다. t가 양수이면 요놈에서 요놈을 뺐어요. 어, 이게 무슨 그래프야? 마이너스를 집어넣은 그래프, 마이너스를 집어넣은 그래프. 그 마이너스면 뭔 대칭? y축 대칭인가요? 얘가 y축 대칭, 그 다음에 요놈이 y축 대칭. 그래프 상황 거의 같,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넣었어요. 이 그래프야. 거기다 t 대신 마이너스 영을, 영보다 큰 t를 넣었어요. 어? 그냥 갈까요? 그냥? 이렇게 넣으면 뭘 넣었단 소리야, 이제? 그냥 그래프를 보냐, 그냥 본다면 이러면 음수를 넣었단 소리잖아. 음수를 넣었어요? 음수를 넣었어요. 대신 절대값이죠? 절대값은 요놈의 차이가 되겠네요. 얘는, 요놈은 이쪽이 차이잖아. 이쪽이 무조건 크나요?
A로 잡아.
확실한가요?
여기를 뭐로 잡아? 이에이로 잡아. 그래가지고 뭐 하면
이쪽은 그럴싸해. 뒤쪽은. 얘는 일관성이 있지만 얘는 적게 내려가는데 얘는 많이 올라가니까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역함수의 그래프하고 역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거고, 지엑스 그래프 만나는 점은? 만나는 점?
그래서 역함수는
아, 역함수가 이건가요? 이거, 이거? 이거죠? 이거랑 만나는 점은 여기네요. 여기, 여기. 맞네요. 뭐 아무것도 아닌 문제되거든. 십팔 번. 자, 그림과 같이 두 상수 A, K에 대하여 두 함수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예. 어? 밑이 같습니다. 밑이 같으면 상황 판단을 좀 해놓는 게 좋아요. 그래프가 같은 그래프야. 첫 번째 그래프의 포인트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에요. 보입니까? 두 번째 그래프의 포인트는 삼, 마이너스 사분의 칠입니다. 맞죠? 아, 첫 번째 마이너스 일 콤마 일, 두 번째 삼, 마이너스 사분의 칠. 그럼 둘 간의 관계는 평행 이동을 했고요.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아니에요?
예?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아니에요?
그건 정점이고, 선생님 말한 정점, 어, 포인트는 원점이 항상. 그래프를 봤을 때 제일 먼저 보이는 거지. 우리가 지수함수 그래프를 보면 여기서 제일 먼저 보이는 점이 있어야 돼. 어? 얘가 제일 먼저 보여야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그럼 얘가 지금 요렇게 움직이는 상황이 얼마만큼? 사만큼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만큼 움직였어. 사만큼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만큼 움직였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다가 이런 수가 등장하면 이거를 이용한 거야. 두 개 그래프가 똑같으니까. 근데 이런 관계가 아니면 그 문제는 그냥 좌표 문제라는 소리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잖아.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죠. 그러면 이 점하고 이 점은 같은 점이 아닌 거야. 그러면 이 문제 이렇게 이 방법을 이용해서 일단 안 풀 거야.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는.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합니다. Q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어? 요거 요거 뭐야 이거는? 또 하나 나왔네. 또 있어. 이 그래프는 뭐죠? 마이너스 사, 이분의 삼인가요? 사분의 육? 뭔지 모르겠어. 지금 어떤 그래프야? 요거, 요 그래프에? 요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야 지금? 이거를 이렇게 대칭시킨 거네. 맞습니까? 얘랑 얘랑 관계가 있을 수는 있는데 지금 딱히 보이진 않아요, 수가. 그랬을 때 이거의 그래프가 R에서 만납니다. 근데 P, P R하고 큐알이 같대요. 피알하고 큐알이 같대요. 이거랑 이거랑 같대요.
이거랑 이거랑 같대요. 이등변 삼각형이야. 좌표 써서 길이 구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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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는 확실히 있네요. 요것이 평, 평행하다 했나요? X축이 평행하다 했네요. 이렇게. 평행했어요. 그럼 요점은 쉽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요점, 요점. 딱히 뭐 보이진 않아요. 딱 하나 보이는 것은 수직 이등분선이 하나 보이긴 하는데 피큐의 위치를 정확하게 모릅니다. 피큐의 위치를 정확하게 몰라. 알았어요? 피큐 위치 모르니까 일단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없고요, 지금. 그래서 요점 그래프와 식이 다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아무것도 안 나왔다는 소리는 그냥 일, 일일이 써라 이 소리입니다. 얘가 P, Q라 쓰고 그러면 요 점도 지금 Q, Q, 는 아니지. 뭘 넣어서 큐피가 나오냐 이 말이겠지. X좌표 쓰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요 직선의 특징은 또 요 점은 직선을 지나야 되니까 요거는 일단은 안 보입니다. 안 보인다는 말은 여기에 있는 교점적인 생각이니까 문자를 계속 식을 이렇게 써가지고 관계성을 찾아라는 소리야. 이 점을 여기에다 넣고 여기에다 넣고 식 써놓고 요 점을 찾아가지고 식 넣어놓고 요 점에 대해서 보이지 않네요 현재. 근데 요 길이가 나왔어 안 나왔어? 일단 나왔어. 나오긴 했어요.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이건 내일 마무리 짓게요. 육십칠, 육십.